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보물섬.
저희는 더블비입니다.
따라하냐?
야, 좀 묻어가자, 동생들인데.
아니, 맨날 묻어가.
아니, 100만인데 언제까지 묻어가?
같이 같이 해.
너네가 우리한테 구독자 역전당할 때까지 우리 따라할 거야.
저희가 오늘 개인기 하려고 모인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모였죠?
왜 모였나요?
진짜 왜 모였어요?
네, 바로 부산 지스타에 저희 보물섬이 가게 되었습니다.
네.
아니, 잠깐만. 왜 우리는 왜 빼?
자, 저희
자, 보물섬 그리고 더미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러면 이번 지스타에서 저희 넷마블 부스가 가장 핫할 것 같은데 그거는 언제 하는 건가요?
네네.
이 11월 15일부터 11월 18일까지 하니까 우리 부산 벡스코로 놀러 오세요.
혹시 다른 부스에 또 다른 유튜버분들 쟁쟁하신 분들 많이 오신다고 하는데
예.
네.
혹시 뭐 쫄리거나 뭐 그런 거 있으세요 혹시?
아, 저희는 뭐 재미로 승부하기 때문에 절대 뭐 구걸 이런 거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저희 넷마블 부스로 많이 와주시면
요즘- 네. 한 번만 많이 와주세요. 진짜 많이.
저희 넷마블 부스에 보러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하겠습니다.
그 다른 부스보다 어떤 부스보다 저희가 재밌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
또 어떤 게임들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?
아, 그리고 이번 넷마블 지스타에서는요.
네.
굉장히 핫한 게임, 아주 사전 예약하고 있는 난리난 게임입니다.
와.
네, 블리드 앤 소울인데.
아,
블리 말하면 어떡해요?
블루레이 1080p 화질의
아니. 블루 맞춘 게 아니에요.
네네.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! 을 비롯해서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올스타.
네.
오.
네네네. 거기다가 세븐나이츠 2.
와.
그리고 A3까지 만나보세요.
이 엄청난 어마어마한 게임 라인업과 그리고 저희 보물섬과 더블비가 함께하는 넷마블 부스, 이거 안 가볼 수가 없겠는걸.
네.
아.
아,
부끄럽다. 보물섬 더블비와 함께하는 2018 넷마블 지스타로
가시죠.
그렇게.